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강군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바로 앞절인 이십 절의 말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즉 노아의 가족이 하나님의 물의 심판 가운데서도 구원함을 받았기에 물은 세상 사람들에게는 죽음이요 심판이지만 노아 가족에게는 생명을 떠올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신약시대에는 구원하는 표, 즉 구원을 예표하는 상징이 세례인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사 절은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 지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제 노아의 가족이 방주 안에 거함으로 물의 심판을 멸하였던 것처럼 하나님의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 새 생명을 보장받는 것입니다. 이제 노아의 가족들이 홍수 세상에서의 새로운 삶을 살아가듯이 세례를 받은 새 성도 역시 하나님 앞에서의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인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의 하반절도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강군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즉 사람들은 결혼식을 통하여 한 남자와 여자가 서로의 사랑을 확증하고 부부로서의 새로운 삶을 살아가듯이 하나님의 백성된 성도 역시 세례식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고백하고 앞으로 하나님 앞에서의 깨끗한 양심으로 살 것을 하나님 앞에 서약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도서 이 장 십사 절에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결혼식도 중요하지만 부부가 결혼 생활을 통하여 서로에 대한 정절을 지키고 또한 정결함을 이어가듯이 세례식 이후의 성도 역시 세상의 유혹과 욕망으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자가 되어야 하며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한 삶을 새롭게 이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감격과 기쁨으로 사는 이 하루가 되어질 것이며 그 마음이 변하거나 퇴색하지 아니하여서 더욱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향하여 그 사랑을 실천하는 이 하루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clears throat> 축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한날에도 하나님의 거룩함을 덧입는 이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새 생명을 덧입어 싸우니 오직 선한 말과 행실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날이 이르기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우리 안에 머물도록 하나님 안에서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정결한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